요즘 물가가 정말 미쳤습니다. 2022년에 치킨값 2만원 시대가 열린다고 하더니 벌써 치킨값 3만원 시대가 열린다고 합니다. 그런데 내 월급은 그대로니 이제 부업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가 돼버렸습니다. 막상 부업을 하려고 하니까 아, 나한테 정말 맞는 부업이 뭘까? 이게 제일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것저것 따라다니다가 돈만 쓰고 시간만 버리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저도 한때는 부업으로 돈 좀 벌어보겠다고 스마트 스토어, 애드센스, 블로그, 플리마켓도 해보고 제휴마케팅, 경매 투자, 에어비앤비까지 부업 강의라면 안 쫓아다닌 게 없을 정도였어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오프라인 강의를 들으면서 빠르게 시도를 해보고 내가 이걸 끝까지 할 수 있을지 나랑 맞는지 빠르게 판단을 할 수 있어서 다행이었습니다. 그 덕분에 그 중에서도 저랑 맞는 에어비앤비를 꾸준히 지금까지 이어올 수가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7년 동안 에어비앤비를 운영을 하고 200명 가까운 수강생을 직접 가르쳐 보면서 느낀 이런 분들은 에어비앤비랑 잘 맞는다 하는 5가지 기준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한번 체크를 해보시고 내 성향이 맞는다면 에어비앤비 부업 진지하게 고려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첫 번째, 인테리어에 관심 있는 사람. 에어비앤비는 위치가 아무리 좋아도 인테리어에 따라서 매출이 크게 달라집니다. 그래서 평소에 인테리어 디자인이나 디자인 쪽에 관심이 있는 분이라면 정말 큰 강점이 돼요. 또 운영 노하우를 알려드렸을 때도 이해하고 적용하는 속도가 훨씬 빠릅니다. 만약 나는 인테리어에 용 관심이 없었고 소질이 없다라고 하시는 분이라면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인테리어는 결국 많이 보고 따라 해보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겁니다. 먼저 잘 운영되고 있는 다른 숙소 사진을 좀 많이 찾아보세요. 그리고 그 숙소들이 어떤 도배, 장판, 조명, 침구, 가구, 가전들을 썼는지 하나씩 뜯어보면서 분석을 해보세요. 어렵게 생각할 필요 없이 좋은 예시를 최대한 많이 보고 비슷하게 맞춰보면 충분히 감각을 키울 수 있고 나만의 스타일도 자연스럽게 생기게 됩니다. 기본적으로 청결하고 꼼꼼한 사람이 에어비앤비 호스트에 잘 맞습니다. 여행자들이 에어비앤비를 꺼리는 가장 큰 이유가 바로 이 청결 문제예요. 아무래도 이 개인이 직접 운영을 하다 보니까 청소나 빨래가 미흡한 경우가 생각보다 많습니다. 저는 평소에 꼼꼼히 신경을 쓰는 편인데 한 번은 게스트가 체크아웃을 하자마자 다시 예약할 수 있냐고 연락이 온 적이 있어요. 알고 보니까 다음 숙소가 너무 더러워서 환불을 받고 다시 돌아오신 거더라고요. 이 청소뿐만 아니라 정리정돈도 매우 중요한데 의외로 이 집기 배치를 어떻게 해야 깔끔하게 보이는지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테이블 위에 핸드폰 충전기나 리모컨을 그냥 두기만 하면 지저분해 보이죠. 그래서 보통은 작은 트레이 같은 걸 사서 올려다 두는데 사실 이거는 먼지가 많이 쌓이고 미관상 깔끔하지 않을 수 있어요. 이럴 때는 서랍이 있는 협탁을 주문을 해서 그 안에 넣어두던지 아니면 책처럼 보이지만 열면 수납인 제품을 활용을 하면 훨씬 깔끔하고 먼지도 덜 들어갑니다. 자, 한번 상상을 해볼까요? 내가 에어비앤비 숙소를 오픈을 했는데 어느 날 새벽 2시에 게스트에게 메시지가 옵니다. 저기 휴지가 부족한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럴 때 바로 대처 방법이 떠오르신다면 이미 에어비앤비 호스트로서 필요한 문제 해결 능력은 충분히 갖춘 겁니다. 저라면 먼저 숙소에 비치해둔 여분의 휴지를 확인을 해보시라고 안내를 하고 혹시 그마저 다 썼다면 가장 빠른 쿠팡 로켓 배송으로 보내드린다고 안내를 합니다. 물론 이런 상황에 정답은 없겠죠. 하지만 아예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안 잡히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런 분들은 평소에 작은 문제라도 스스로 해결하는 연습을 계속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인테리어 문제나 혹은 예약 문제, 운영을 하면서 다양한 문제들이 정말 많이 생기는데 혼자 끙끙 앓지 마시고 이럴 땐 주변에 경험이 많은 지인이나 멘토에게 도움을 구하면서 하나씩 풀어나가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굳이 에어비앤비를 운영을 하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이런 문제 해결 능력이 좋으신 분들이 있어요. 만약에 그런 지인이 있다면 한번 물어보는 것도 참고하기에 너무나 좋은 의견이 되겠죠. 숙소를 운영을 하다 보면 의외로 스트레스를 크게 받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바로 서비스 마인드가 부족해서입니다. 사장은 따로 누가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스스로 깨닫고 익혀야 되죠. 서비스 마인드란 간단히 말해서 상대방을 먼저 생각을 하고 배려하는 태도입니다. 게스트를 그냥 돈으로 보면 숙박 외에 배달을 부탁을 한다거나 숙소에 없는 물품을 요구를 한다거나 심지어 물건들을 파손했을 때 이런 상황들이 전부 스트레스로 느껴지게 됩니다. 하지만 내 숙소에 온 손님이 행복한 여행을 하고 돌아가길 바란다 라는 마음을 가지고 있으면 내 시간을 조금 더 들여서라도 배달을 시켜주고 작은 요구는 웬만하면 들어주려고 하고 파손도 큰 금액이 아니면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재밌는 거는 사람 마음이 참 간사해요. 그래서 예약 전에는 친절하다가도 실제 예약이 들어오면 마음이 바로 바뀌는 것을 운영을 해보시면 스스로도 느낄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서비스 마인드는 한 번 갖췄다고 끝이 아니라 꾸준히 스스로 점검하고 다잡아야 유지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의 자기 검열을 계속해서 해나가야 된다는 거죠. 이 자기 검열은 저는 독서를 통해서 계속해서 훈련을 하고 있습니다.
발전 지향적인 마인드란 말 그대로 계속 배우고 바꾸고 성장하려는 태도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낮은 평점의 후기를 받았을 때, 아, 저 손님 너무 까다롭네, 억울하다 하고 넘어갈 수도 있지만, 왜 이런 불만이 나왔지? 다음엔 어떻게 하면 이런 일이 안 생길까 하고 스스로 개선점을 찾는 사람이 발전 지향적인 사람입니다. 이런 태도가 없으면 숙소는 시간이 갈수록 문제가 쌓이기만 하고 결국 수익은 줄어들고 폐업으로 이어질 수밖에 없어요. 반대로 꾸준히 다른 숙소를 참고하고 새로운 운영 아이디어를 배우고 적용하다 보면 숙소는 점점 더 후기가 좋아지고 수익도 자연스럽게 올라갑니다. 결국 스스로를 계속 성장시키려는 마음이 가장 큰 무기입니다. 저도 직접 경험을 해보니까 에어비앤비는 절대 혼자서 흔한 말로 삽질이라고 하죠. 삽질하면 안 되는 부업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괜히 정보 없이 혼자 시작을 하면 돈이 새는 곳이 많아요. 그리고 시간도 새고 결국 아, 역시 나랑 안 맞나 보다 하고 포기를 하기가 쉽거든요. 제가 처음 시작할 때는 배울 것이 없어서 너무 정말 오랫동안 고생을 했어요. 제가 말씀드린 위 5가지 기준을 먼저 점검을 해보고 나랑 맞는지 빠르게 확인하고 제대로 배우면서 시작하는 게 훨씬 안전합니다. 저처럼 시행착오로 몇 년 허비하지 마시고 꼭 제대로 된 방향으로 시간과 돈을 지켜가면서 시작해보시길 바랍니다. 그럼 저는 다음 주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